안녕하세요. 부양나무풍입니다. 9월 20일 난초 판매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요 판매 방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 오후에 비가 있다 그러네요. 오후에 비가 있다 그러는데 운전하시는 분 항상 빗길에 안전 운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판매 방송은 추석 연휴에 걸려 가지고 일단은 저희들이 판매만 하고 추석 연휴가 끝난 후에 저희들이 배송할 그런 결정이라 가지고 아마 오늘은 꽃이 없습니다. 꽃이 없고 거의 이제 워크라나나 노빌리오 위주 꽃이 없는 개체를 해 가지고 판매를 하고 방송을 해 가지고 나중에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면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배송 가는 거. 그러면은 워크라나들은 아마 꽃 달림이 시작이 되는 아이들이 주로로 이제 제가 이제 내보냈기 때문에 이후 물 조절 잘 하셔 가지고 예쁜 꽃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무조건 말리면은 꽃이 올 겁니다. 오기 때문에 혹시나 습관적으로 물을 주시면 아니습니까? 꽃이 다시 잎으로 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말려 주시면은 아직까지는 물을 주면은 잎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조금 더 추우면 아니습니까? 물을 줘도 괜찮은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물을 주면은 예쁜 꽃들 안 하고 또 재산 정식하는 그런 잎으로 가버립니다. 오늘 아무튼 난초 여행 또 끝까지 아니습니까? 시청 잘 해주시고 모처럼 아니습니까? 또 연휴를 맞이해 가지고 최대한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가격 할인한 금액으로 해가지고 판매 방송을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구매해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아니습니까? 그죠? 최고로 좋은 난을 아니습니까? 최고로 저렴하게 그렇게 파는 그런 겁니다. 하기 때문에 일단은 아니습니까? 분에 안착을 시켰고 또 부양 최고의 토분에 심었고 그 다음에 꽃달림을 만들어서 아니습니까? 이렇게 판단을 더 이상 있을 수 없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무쪼록 지금 판매 방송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트르시오가 지금 이래가지고 요거 부작을 해놨더만 이게 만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피었습니다. 막 계속 꽃이 올라오네요. 저희들 아무쪼록 보시면은 조금씩은 아니으면 달라질 거예요. 오늘 이게 번호 첫 번째 순번은 번호에 아니습니까? 들어가지 않았던 아니습니까? 갑자기 공수대가 와가지고 했던 파피오. 아마 국내에서 이런 파피오는 아직까지 보지를 못했을 겁니다. 여기에 파피오들, 파티피오 페돌리움, 룽수리아눔, 요거는 라오스 채취종입니다. 라오스 채취종인데, 요렇게 지금은 살짝살짝 이제 이래가 해가지고 여기에 보통 2개 내지 3개씩 심어졌습니다. 2개, 3개씩 심어졌기 때문에 잘 이래가지고 오늘 <clears throat> 요 두 가지만, 두 품종만 일단 가지고 나오고, 따로 구매가 원하시는 분들은 또 요 품종은 예를 드리겠습니다. 요 따로 필요하신 분은 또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들이 순화되는 대로 아니습니까? 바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잘 이제 참조해 주시고, 요거는 국내에서 아마 처음 들어오는, 처음 소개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꽃은 요거 다시 한번 확대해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양토분, 그죠? 부양토분에 요거는 오늘은 이제 읽어드리진 않고 요렇게 살짝 내려 보겠습니다. 요거 요 필요하신 분은 또 이래 가지고 구매해 주시면 되고, 원예식재, 그죠? 이게 원예식재 분망, 뭐 요거 다 이래 있습니다. 요거 가격 요 천천히 이래 가지고 또 해드릴 테니까 요건 다 보시고, 그죠? 요희들이 요거 저희들이 꾸맨들에서 제공받아 가지고 판매하는 건데, 별도로 이제 사시면은 택배비가 붙었지만은 우리 저희들이 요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드리면은 바로 아니습니까? 고기 될 거예요. 택배비가 절감이 될 거예요. 다른 거 하고 같이 아니습니까? 묶음으로 하는 것 같으면 택배비가 아마 단독으로 하시려 그러는 것 같으면은 저쪽에 꾸맨들에서 구입을 하시고, 요게 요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빈분망이고, 빈분망에 요즘 아노스뭄 심어놔니까 완전히 덴드로비움 붙여놔니까 대히트였습니다. 대히트 됐고, 우리 여기에 보통 보면 요거 핀셋, 그죠? 갈고리하고 이게 우리 수태 분갈이하고 핀셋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 다 한 개 한 개 아니으면 요거 보여드리는 거 매번 보여드리지만, 요거 필요하신 분은 한 개당 하는, 개당 하면은 11,000원이고, 네 개를 다 동시에 하면은 이래 가지고 4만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1번 워커리아나 ST 아니습니까? 209번 A. 이게는 콜친 처리가 돼가 꽃이 증폭이 돼 가지고 이 petal이라는 꽃이 반듯하게 피는 거예요. 예, 1번 가격은 1번 가격은 ST 290, 209번은 가격 25만원. 티포 아본다노하고 티포 사톡스 슈퍼 그거하고 했던데 꽃이 petal sepal이 너무 컸습니다. 요거 bulb는 한 bulb, bulb는 한 bulb, 한 bulb, 두 bulb, 세 bulb, 네 bulb입니다. 네 bulb인데 곧 꽃을 물지 싶습니다. 2번 프레이트 에드워드 가격 20만원. 2번은 20만원. 2번은 20만원. 요 꽃이 나옵니다. 요 꽃, 에드워드 하고, 프레이티하고 셀룰라 에드워드하고 아니었습니까? 했던 거, 요거는 이게 AM상을 JOC에서 AM상을 받았던 아이입니다. 요거는 bulb 하나, 세 개, 여섯 개, 여섯 bulb입니다. 3번 프로이트 에드워드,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bulb입니다. 여덟 bulb에 25만원. 3번은 25만원입니다. 요 꽃이 핍니다. 4번 이주미 하나마, 하나마 있습니까? 가격 25만원. 근데 꽃은 이런 식으로 피는데 요거 사진상은 좀 못나게 나왔습니다. 정말 꽃 예쁜 아이예요. 베노사 여기에 약간 실핏줄이 차차차 진하게 들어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베노사가 잘 나타났던 아이예요. 디포 하나만 하고 해가지고 했던데 요도 지금 현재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요거는 이번에 판방이 안 되면 아니습니까? 제가 꽃들 보겠습니다. bulb는 뒤에 태쪽이 된 것까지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bulb입니다. 아홉 bulb에 가격 25만원. 인주비, 그죠? 5번 네오 판타지아, 네오 파이널 판타지아 가격 25만원. 요거는 약간 연한 티포예요. 페롤라 네오, 페롤라 그 스트리아타, 네오, 파이널 판타지아. 요거는 조금만 있으면 연한색이에요. 이것도 이제 꽃이 피려고 준비를 하네요. 요거는 전진이 두 개입니다. 현재 전진이 두 개라 가지고 조만간에 있으면 큰 대주로 가겠습니다. bulb 수는 하나, 둘, 셋, 세 개 하고 다섯 bulb입니다. 현재 다섯 bulb입니다.
가격 25만원. 그 다음에 6번 푸아나니 사엔하고 오를란다 마제토하고 가격 50만원. 요거는 물방울 개체 아니습니까? 요 물방울 개체를 했기 때문에 가격이 보통 계약했을 때는 물방울 개체 아니서 물방울이 요리 잘 나온답니다. 요거 가격 발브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브입니다. 한참 지금 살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4배체. 꽃은 요거 나옵니다. 6번은 가격 50만원. 7번 SD 113번 가격 18만원. 요 아이들이 발브가 굉장히 진해지고 꽃도 정형으로 반듯하게 피는 아이. 이거는 어제 빼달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티포 산토 안토니오하고 누브라 나구엘하고 했던 요 꽃입니다. SD 113번 가격 18만원. 발브수는 많습니다. 한 발브, 두 발브, 여섯 발브입니다. 현재 여섯 발브고, 요것도 지금 조금은 조만간에 꽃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8번 SD 159번 가격 15만원. 요 꽃이 핍니다. 셀룰레아 마론본나하고 티포 사톡스 슈퍼, 요것도 지금 꽃이 아직까지는 꽃 안 맺는데 아마 이번 달 말 정도 되면 꽃이 맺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물을 주시면 맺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브입니다. 현재 발브수는 일곱 발브. 일곱 발브에 가격 15만원입니다. 9번 아키니 판타지아 가격 20만원. 요거 지납니다. 아키니. 요 아키니아 들르고 여기에 판타지아 이래 살짝 들어 이런 거 있는데, 크로싱 개체 해가지고 이게 지금 반듯하게 잘 자랍니다. 분화 여기가 보이시죠? 요거 해가지고 하는 것 같으면은 금방 아니습니까? 그죠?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 회복이 되고 요번에 공구품입니다. 발브수는 하나, 둘, 셋, 네 발브입니다. 다섯 발브입니다. 다섯 발브. 9번은 아키니 판타지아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엔시클리아입니다. 디크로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거는 막 이게 꽃이 막 한 꽃대가 한 1m 쭉 뽑아져 가지고 꽃이 이래 가지고 피니까 참, 향은 약간 미향이 있습니다. 10번 세미알바 알베센스 가격 25만원. 요거 양쪽 부모 다 물방울 개체, 양쪽 부모 다 양쪽 부모 다 물방울 개체이기 때문에 잘 해보시면 아니습니까? 이거는 거의 아니습니까? 물방울 확률이 나올 확률이 더 높죠, 그죠? 더 높기 때문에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 이제 순환을 막 끝내고 아니으면 뿌리도 들어가고 살 붙일 일만 남았습니다. 요 가격 25만원. 11번 가격은 ST 302번 가격 35만원. 요렇게 된 거예요. 한입 티포 한입하고 그 티포 노튼다 하고 했던데 발브수가 아주 많습니다. 이게 통분입니다. 발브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브입니다. 10발브 11발브입니다. 11발브에 가격 35만원. ST 넘버 11번 ST 넘버 302번 가격 35만원. 12번 ST 258번 가격 35만원. 프린세스 빅하고 티포 신쿠엔테나리하고 화형이 너무 반듯하게 예뻐 해가지고 저희들이 올해 실생씨를 받았습니다. 지금 다시 아니습니까? 꽃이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네요. 12번 가격은 35만원 요 해가지고 이렇게 꽃이 우리 저 대자분에 심어졌습니다. 발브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브입니다. 아홉 발브. 13번 노빌리오 셀룰 가격 25만원. 요거는 요렇게 핍니다. 카틀리아 노빌리오 셀룰리아 누아르 도 그 세르타오 요건데 요 꽃이 요렇게 핍니다. 발브가 아주 좋습니다. 세 개 빵빵하게 해가지고 빵빵하게 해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13번은 가격 25만원. 14번 노빌리오 오시엔 아니습니까? 그 205 꽃이 상당히 크게 피는 아이네. 노빌리오 티포 오시엔, 그죠? 꽃 예쁘죠? 여기도 발브가 아주 아주 우람하게 해가지고 발브 네 발브에 꽃대 하나 해가지고 전진 신화했으면 지금도 계속 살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물 더 주면은 물이 이게 발브가 터져 버리겠습니다. 여기서 스톱을 시켜야 되겠네. 14번 오시엔 205 아니습니까? 가격 35만원입니다. 15번 아멜리아 알베센스 발브 튼튼하게 좋습니다. 요거는 해가지고 꽃은 요 꽃이 나옵니다.
노빌리오 아말리아 알베센스 플랑카 루시아하고 몬테 플랑크 요거 했던 건데, 요 가격은 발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발브입니다. 여덟 발브. 16번 노빌리오 아말리아 알베센스 가격 35만원. 15번은 40만원입니다. 15번은 16번은 아말리아 알베센스 가격 35만원. 여기에 발브 요렇게 잘 나가고 있습니다. 요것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발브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브입니다. 16번 아말리아 알베센스. 17번 아말리아 알베센스 가격 35만원. 여기도 발브 아주 멋있게 했습니다. 잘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브, 다섯 발브입니다. 다섯 발브 이렇게 멋지게 되었습니다. 17번 노멜리오 아말리아 알베센스는 이런 꽃이 핍니다. 밑에 잎에만 살짝 물이 드는 거예요. 18번 예살기나 넬리아입니다. 네, 예, 그 예살기나 꽃은 이런 식으로 핍니다. 요거는 저희들이 다른 데 이래 가지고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여기 현재 꽃이 핀 거는 홈페이지에 꽃이 핀 거고, 지금 새로 여기에 지금 꽃이 들어가 나오려고 지금 좀 신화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올라오고 있고, 18번은 13만원. 19번도 요 꽃이 피는데 여기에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올라오기 때문에 꽃이 아마 들어 나올 거예요. 가격 13만원. 20번 퍼시발리아나 누브라, 가격 23만원입니다. 요게 아주 예쁘게 나왔던 거예요. 그죠? 퍼시발리아나 브라질 개체입니다. 지금 여기에 지금 시스 꽃 봉투가 달고 있습니다. 안에 보이시죠? 꽃 봉투. 조만간에 꽃 보시게 됩니다. 21번 와네리 아모에나 가격 40만원. 요런 식으로 피는 와네리 가격 40만원. 여기에 이제 새로 신화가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발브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브입니다. 22번 누데마니아 누브라 가격 30만원입니다. 누브라 가격 30만원. 요것도 카틀레아 누데마니아 누브라 브라질 개체 원종입니다. 요거는 전진이 현재 두 개 붙어 있습니다. 두 개 붙어가 시스 붙어가 있고, 다시 또 신화를 내밀라 그러네요.
22번 누데마니아 누브라 가격 30만원. 23번 도야나 오레아 가격 30만원입니다. 요거. 그죠? 오레아 노란색, 그죠? 카탈리아 도야나 오레아 브라질 원종입니다. 요것도 지금 현재 신화를 내밀고 있습니다. 꽃들을 달고 달려고. 24번 맥시마 콩칼라 가격 20만원. 요 콩칼라 요런 식입니다. 콩칼라 여기 현재 지금 여기 어제 비춰보니까 꽃이 들었습니다. 들고 요게 요렇게 건강하게 때가 있습니다. 25번 맥시마 콩칼라 요 신화 나와가지고 시스 요렇게 다 붙었습니다. 지금 신화가 크는 중이고, 요거는 같이 동시에 아니으면 꽃이 두 개가 필 가능성이 있습니다. 26번 아키코 가격 8만원입니다. 아키코는 요런 식입니다. 요거 모시아의 아키코 가격 8만원. 건강하게 지금 한 20cm 자랐습니다. 27번 아키코 가격 8만원입니다. 27번 가격 아키코 가격 요런 거 아키코 모시아의 아키코입니다. 요거는 한 15cm 정도 됩니다. 요거는 가격 8만원입니다. 28번 아키코 가격 8만원 아키코 요 꽃입니다. 요거는 20cm 자랐습니다. 내년에 거의 내년에는 꼭 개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29번 가격 8만원 아키코 가격 8만원입니다. 요겁니다. 29번 요것도 이래가지고 이게 20cm입니다. 30번 아키코 가격 8만원. 요것도 신화 20cm 자랐습니다. 가격 8만원이고 30번 8만원이고 요거 꽃이 핍니다. 30번. 31번 퍼시발리아나 알바 가격 8만원입니다. 요 퍼시발리아나 알바입니다. 요렇게 피는 거. 에콰도르산입니다. 요거는 에콰도르산. 요거는 전진 2개. 33번 퍼시발리아나 알바 요것도 20cm 두 개 다 20cm 자랐는데 요거는 잘 물 조절 물 안 주고 기다리시면은 꽃봉투를 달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32번 퍼시발리아나 티포 가격 8만원입니다. 요 8만원. 티포 가격 8만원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티포 전진 2개. 다 누브라가 해도 엎드리 약간 설명한다 보니까 누브라 나비아타 누브라가 아주 아니습니까 핀데 여기서 잠깐 아까 저기 아메시아나를 나중에 가면서 끝 마치고 내가 아메시아나 아니습니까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34번 퍼시발리아나 티포 가격 8만원입니다. 퍼시발리아나 가격 34번 퍼시발리아나 가격 8만원. 요런 꽃이 피고 여기에 전진 2개 움직이고 있습니다.
35번 퍼시발리아나 티포 가격 8만원입니다. 요 에콰도르 자가실생입니다. 부양에서 생산한 모종이에요. 요것도 전진 2개, 이 20cm 다 자랐습니다. 20cm 다 자랐기 때문에 금방 안 있으면 내년에 거의 꽃 개화 사이즈입니다. 36번 덴드로비움 36번 나와서 요는 꽃이 피는 건데, 여기에 한 줄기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약 한 40cm 자랐습니다. 가격 25,000원. 37번 보춘 가격 25,000원. 요는 프리물리오만 있습니까? 그죠? 보춘 석고 진한 색이에요. 요거는 이래가지고 약 요것도 한 40cm, 45cm 정도 자랐습니다. 우리 편지꽂이 토분, 그죠? 38번 수프붐 25,000원. 가격, 요 꽃이 세미알바처럼 핍니다. 여기에 우리 부양 토분, 거기에 부착이 되고, 39번 아리산, 아노스뭄. 아리산은 원주민한테 있으면 제가 받아가지고 아주 그때는 그 당시에는 높은 가격에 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지금은 요거는 뭐 이게 뭐 조금만 있습니까? 이게 그냥 이래가지고 싸구리처럼 안 있습니까? 그죠? 제가 가격을 내리니까, 정말 안 있습니까? 요즘 베트남에 안 있습니까? 저희들이 이런 아노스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39번은 아리산 아니습니까? 3만원입니다. 요거 진한색. 40번 두진석고, 그죠? 이게 가격 15,000원. 여기 해가지고 약 60cm 자랐습니다. 60cm. 41번 두진 석고는 요는 겁니다. 41번 두진 석고, 가격 15,000원. 요것도 약 한 60cm 정도 자랐습니다. 42번 속가석고, 크리산섬, 요거 여기에 부양 토분 거리 해가지고 통통하게 종자목. 이게 토분이 우리가 저희들이 만원짜리에요. 만원에 나가는 거예요. 토분이 만원인데 이건 사실상 이거는 5,000원 밖에 안 되는 거죠. 그죠? 43번 속가석고, 그 가격 15,000원. 요거 집입니다. 여기에 이제 요 지금 해가지고 종자목을 해도 뭐 그냥 5,000원짜리, 5,000원 토분 한 개, 토분에서 이제 이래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5,000원이라도 종자는 5,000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40번 아노스몬 무늬종, 가격 35,000원. 요 꽃은 요렇게 이렇게 피는데 무늬가 정말 예쁘게 들었어요. 복륜띠를 쫙 드는 아노스몬, 그죠? 가격 30,000원. 부양, 유금, 그 티크목 아니습니까? 티크목 만원짜리에 붙어 있습니다. 요것도 따지고 보면은 25,000원 밖에 안 되는 거예요. 45번 앙그레큰 디스티구금, 그죠? 가격 35,000원. 요는 요렇게 하얗게 꽃이 필 거예요. 여기.
요 편지꽂이에 이래 가지고 나중에 여기에 조금 더 세력이 붙으면 아니습니까? 엄청나게 좋아질 거예요. 여름에는 되도록이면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요런 정도. 지금은 겨울에는 물을 많이 주셔도 괜찮아요. 야, 여기 아니습니까? 나비아타 연한 티포야. 멋있죠? 그죠? 요것도 아마 곧 조만간에 아니으면 저희들이 종자 생산을 할 거예요. 그리고 47번 굴피 세트, 굴피 세트 아니습니까? 그죠? 가격 2만원, 2만원인데, 47번 가격, 요거 크기는 보통 한 30에서 그 제일 큰 거는 20cm, 30에 20이고, 나머지는 그렇게 하고, 아, 요거 하나 더 서비스를 얹어 드리겠습니다. 47번, 48번 굴피 세트 4개입니다. 요것도 아니습니까? 이게 크게 잘랐습니다. 요것도 저희들이 하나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49번 굴피 세트 가격 2만원입니다. 요것도 그러면 개당 한 개, 요거 한 개는 아니습니까? 그 30에 20이 따라가는 거예요. 요거 제가 한 개 서비스 또 드리겠습니다. 49번도 요거 한 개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가격 2만원입니다. 49번. 50번 굴피, 요것도 저것도 이래가지고 20에 30cm 들어가는 거 하고, 10cm, 15cm 아니습니까? 30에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도 서비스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51번 굴피 세트, 굴피 세트 요것도 30에 20이 들어가고 기본 아니습니까? 그거 해가지고 요거 서비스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로써 오늘 51번을 해가지고 추석 특가 아니습니까? 그죠? 서비스도 드리고, 제품 가격도 인하를 해드리고 아니습니까? 그죠? 이래가지고 즐거운 추석 되시고, 아무쪼록 아니습니까? 그죠? 오늘 비가 온다 그러니까 안전운전 멋지게 하시고, 오늘도 완판, 완판, 완판 되시길 기대하면서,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요게 나비아타 아메시아나, 색깔 아니습니까? 죽이죠. 그죠? 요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게 요것도 하고, 요게 뒤에도 나오고 있고, 이거는 옛날에 저희들이 사천에 장사할 때, 업을 할 때, 사천에서 이제 매장 운영할 때, 김포의 이온 나눔에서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구매를 한 걸 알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참 꽃 예쁩니다. 오늘 이 방송 끝까지 방송 지켜봐 주신 분, 정말 아니습니까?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제품 아니습니까? 잘 구매해 주셨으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꼭 오늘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